안녕하세요, 새우깡 여러분, 롯끼룩입니다. 서울에서 큰 상처를 입은 채 집으로 돌아온 독수리를 위로해주는 건 올 시즌 리그 최고의 선발 원투펀치 포나였는데 그중 폰세가 먼저 선발로 등판했고 LG는 로나생 한국지점 회장님 손주영이 등판했다. 근데 독수리 역시 올 시즌 호구 잡힌 상태였고 반면 폰세는 이걸 약했다고 해야 되나 싶지만 어쨌든 올 시즌 LG 상대로 방어율이 제일 높았으니 오늘 선발 매치업이 어떻게 굴러갈지 두근두근했는데 아직까지 정신을 못 차리는 오스틴이었다. 듣기로는 출산 휴가도 포기하고 한국 시리즈 준비했고 시차 두고 영상통화하느라 굉장히 힘든 와중에도 1차전부터 무안타지만 2차전에는 볼넷 3개를 얻을 정도로 팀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오스틴이 해줘야 LG야 뜨거뜨거 타선이 안 식을 것 같았다. 손주영 역시 문현빈한테 안타를 맞았지만 실점 없이 1회를 끝내면서 오늘은 진짜 선발 대결 같았는데 2회 말 좌익수 김현수의 포구 실책으로 균형이 깨졌다. 와우, LG도 서커스를 할 줄 알았구나 생각하면서 보고 있었는데 유격수 오지환의 센스 있는 판단이 서커스를 끝내버렸다. 근데 개인적으로 오지환보다 내야수들이 런다운 깔끔하게 처리하는 게 나는 더 부러웠다. 우리 팀이었으면 서커스 엔딩이 아니라 송구 미스 나거나 태그 못해서 앵콜 나왔을 것 같다. 그렇게 분위기를 완전히 다 안 넘겨준 LG는 선두 타자 구본혁의 내야 안타 이후 3루 베이스에서 션민짜이와 루스완이 짧은 순간 엄청난 합을 보여주면서 기립박수가 나왔다. 이래서 야구가 재미있는 게 야구라는 큰 틀 안에서 다양한 장르들이 갑자기 툭 튀어나오면서 주는 도파민은 다른 스포츠랑 비교할 수가 없다. 암튼 둘 다 명승부를 보여줬지만 결과는 션민짜이의 패배였다. 하지만 구본혁이 홈에 들어오면서 동점이 됐고 4회 초 김현수가 본인이 싼 똥을 역전 홈런으로 치우면서 분위기는 다시 LG 쪽으로 넘어갔는데 오빠 한번 믿었던 독수리는 KKK로 배신당하면서 5회 말이 끝나버렸다. 여기서 LG는 손주영의 구속이 떨어졌다 판단했는지 6회부터 필승조를 투입하기 시작했고 한화는 4사구 4개의 피홈런도 하나 있는 폰세를 6회까지 믿고 맡긴 결과 컬스를 기록했다. 확실히 정규 시즌만큼의 모습을 못 보여주고 있지만 그래도 포스트 시즌 매 경기 이닝 먹어주는 건 대단하다. 그렇게 한 박자 빠르게 시작한 LG의 불펜 투입이 과연 경기 끝까지 웃을 수 있을지 모두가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 8회 초 서현핑의 폭투가 실점으로 이어지면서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도 셔터가 내려가기 시작했는데 유영찬의 으라차차 볼질이 다시 셔터를 올렸다. 그리고 48개월 할부인 줄 알았던 심우준의 일시불 역전 2타점 적시타와 역시 투수 챙기는 건 포수인 최재훈의 2타점 적시타로 넉점을 지원받은 채 서현핑의 슬럼프 극복기가 시작됐다. 진짜 이번에도 못 막으면 역대급 레전드인데 조금 불안하긴 했지만 다행히 병살 유도 성공하면서 추격을 시작하는 독수리였다. 관객 입장에서 일방적인 시리즈는 노잼이고 7곽을 간절히 원하며 남은 경기도 이번 경기처럼 재미있는 장면 많이 부탁한다.
자, 1차적으로는 팔을 빼면서 태그를 피했고요.
보시면
자, 그러면서 이제 다시 한번 접전이 붙는데 한번 볼까요?
아, 지금 거의 무술처럼 서로 피하고 피하고.
와, 정말.